50대가 되면 말을 줄이는 게 오히려 관계를 지키는 방법이 됩니다. 덜 말할수록 더 깊어지는 순간들이 있거든요. 지금부터 말을 줄이는 세 가지의 방법을 알려드리죠. 첫 번째로 굳이 설명하지 않기입니다. 모든 걸 다 말로 풀 필요는 없습니다. 내 입장을 설명한다고 상대가 더 이해해 주는 것도 아니고요. 오해를 풀고 싶어도 때로는 시간이 답일 때가 있습니다. 말을 줄이면요, 오히려 상대가 당신을 더 생각하게 됩니다. 두 번째로 조언보다 공감을 먼저 하기입니다. 들어주는 척하면서 조언하려고 할 때가 많죠. 그런데요, 사실 상대는 해결책을 원하는 게 아닙니다. 아, 그래, 힘들었겠다. 이 한마디면요, 충분할 때가 많습니다. 충고보다 공감이 먼저입니다. 세 번째로 말하기 전에 한 번 더 삼켜보기입니다. 하고 싶은 말이 있죠. 그런데요, 바로 내뱉지 말고 한번 속으로 삼켜보시기 바랍니다. 이 말이 정말 필요한 말인지 아니면 그냥 순간의 감정인지 한 번만 더 생각하면 괜한 말이 줄어듭니다. 50대 이후의 말은 많이 하는 게 아니라 덜어내는 게 중요합니다. 설명도 줄이고 조언도 줄이고 감정 섞인 말도 줄이고, 그렇게 말이 줄면 관계는 더 깊어집니다. 소통하며 행복하게 성공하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소행성.